할례나 율법 지킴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도구요 방법일 수 없다는 거예요. 그 길은 오직 믿음이라는 길뿐인 거예요. 오히려 율법 지킴이나 할례 행함은 그 인간들의 행위, 행함이라는 건 인간들의 자기자랑, 자아실현, 자아확장의 더러운 욕망의 표출이더라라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6장 11절 보세요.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로 할례 받게 함은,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게 뭐예요? 외모를 근사하게 꾸미려고 하는 자들. 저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인하여 핍박을 면하려 함뿐이라. 할례 받은 저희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로 할례 받게 하려 하는 것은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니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다하여 그러하니라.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자뿐이니라. 이렇게 유대주의자들의 할례 행함이나 율법 지킴은 오히려 육체의 모양을 내거나 육체를 자랑하기 위한 위장에 불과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할례를 마음에 받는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신명기 10장 16절 보세요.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신의 신이시며 주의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신명기에서부터 이래요. 예레미야 9장 26절 보세요. 대저 열방은 할례를 받지 못하였고 이스라엘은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하였느니라. 마음의 할례는 그럼 어떻게 받는 건가? 또 이리로 가시면 안 돼요. 그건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떻게 해야 이걸 찢지? 어디 있어요? 마음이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어디 있어요? 예레미야 4장 4절 보세요. 유다인과 예루살렘 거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마음의 가죽도 있나 봐요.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행악을 인하여 나의 분노가 불같이 발하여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마음 가죽을 베는 게 뭔가? 골로새서로 한번 가보세요. 2장 11절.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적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의, 그 할례를 믿고 내 육은 어떤 방법으로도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의에 도달할 수 없구나. 이 육적 자아를 벗는 걸 마음의 할례를 받는다라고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마음 가죽이 베어져서 새 마음을 갖게 된 이들은 육적 몸이 벗어지게 되는, 다른 말로 육적 자아가 죽게 되는 과정을 통과하게 된다는 그런 뜻이에요. 절대로 자기 자랑이나 자기 성취, 자아 실현으로 안 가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너희가 어떻게 선생 되려고 하고 훈도가 되려고 하냐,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요.